포항시의회는 이십칠일 제사 차 본회의를 끝으로 십육 일간 진행한 제이백구십구 회 제일 차 정례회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이날 본회의에 앞서 오 분 자유발언을 통해 김종익 의원은 전문기관 용역을 통한 포항지역 산업위기 대응방안 수립의 필요성에 관해 제언했으며, 양윤제 의원이 청림동 상습 침수 지역의 조속한 해결을 위한 대응책에 대해 제안하고 대책 마련을 당부했습니다. 김상일 의원은 득량 주공아파트 재건축 정비사업으로 피해가 발생하고 있는 삼화아파트 문제의 해결책을 요구하고, 김하영 의원은 아파트 미분양 사태의 심각성에 대해 지적하며 포항시의 적극적인 대처를 촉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최광열 의원은 향후 재난재해 대비를 위한 읍면단위 민관 재난조사위원회 구성과 대송 빗물펌프장 증설 및 하수관로 확장 사업 조속 시행을 촉구했습니다. 이어 본회의에서는 이천이십일 회계연도 세입세출 결산 승인안 등 스물일곱 건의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구대의회 첫 정례회인 제이백구십구 회 제일 차 정례회에서 시의회는 시정질문을 비롯해 조례안 등 주요 안건 심사, 이천이십일 회계연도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심사, 이천이십이 년도 제삼 회 추가 경정 예산안 등 굵직한 현안을 심사하며 민의의 대변자로서 활발한 의정활동을 펼쳤습니다. 의회운영위원회는 의원 연구단체 등록, 연구활동 계획서, 연구활동비 지급 승인안을 원안 가결했습니다. 자치행정위원회는 포항시 침수방지시설 설치 지원에 관한 조례안 등 두 건을 원안 가결했습니다. 경제산업위원회는 포항시 외국인 계절근로자 지원에 관한 조례안 등 여덟 건을 원안 가결했습니다. 복지환경위원회는 포항시 아동급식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여섯 건을 원안 가결하고, 포항시 군용비행장 군사격장 소음대책지역 및 인근 지역 주민 지원에 관한 조례안을 수정 가결했습니다. 건설도시위원회는 포항시 건축물관리 조례안 등 여섯 건을 원안 가결하고, 포항시 대중교통 운송사업의 재정지원 등에 관한 조례안을 수정 가결했습니다.